안녕아, 지선아, 잘 지내지? 응? 뭐야? 야, 약간 배가 기울어진 것 같지 않냐? 그래? 응, 난 모르겠는데. 어, 그럼 바닥에 공 굴려보면 되겠다. 아, 원래는 안 움직이는 게 정상인데. 야, 니 말대로 기울었나 본데? 이거 심각한 거 아니야?
삑삑삑.
여보세요? 배가 침몰된 것 같아요. 지금 타고 있는 배가 침몰한다 이 소리예요?
배 이름이 뭡니까, 배 이름?
현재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안전로를 잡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럴 때가 아니지. 야, 빨리 구명조끼부터 입자. 야, 너네도 빨리 구명조끼 입어. 아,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아, 한참 좋았는데. 야, 진짜 배가 기울어졌으면 이 배 곧 침몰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 빨리 나가야 하는 거 아님? 우리 여기다가 괜히 봉변당하면 어떡해? 야, 아까 방송 못 들었냐? 아, 가만히 있으라잖아. 곧 구조대가 온다니까 기다려보자고. 어, 저거 구조대 아니야? 야! 와, 저 구조대다. 구조대야, 구조대. 헐, 진짜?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뭐, 구조대라고? 방탕. 어, 넌 왜 구명조끼 안 입고 있어? 아, 친구가 구명조끼가 없어서 제가 빌려줬어요. 아, 그렇구나. 선영아, 지선아. 내가 너네 꼭 따라갈게.